제가 성경험도 없는데 질방귀가 나는데 왜 그럴까요? 성관계가 많으면 질이 늘어날까요? 초음파 프로브와 크기는 비슷합니다. 잠시만요. 삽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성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에스여성의원 원장 이혜연입니다. 오늘은 사연이 하나 도착했는데요. 어떤 고민인지 확인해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제가 제왕절개로 출산했는데 사십 대가 되면서부터 요가할 때마다 질방귀가 나고 성기가 빠지고 헐겁고 전혀 느낌이 없어요. 질이 얼마나 늘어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수술하기는 너무 부담되는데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질 이완은 주로 출산, 특히 자연분만을 통해 발생합니다. 아이의 머리가 산도를 통과하면서 질이 크게 확장이 되고 이로 인해 질의 탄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제왕절개를 하셨다 하더라도 임신 자체도 호르몬의 변화와 또 복압의 상승으로 질이 이완될 수 있으며 나이가 들면서 탄력이 감소하는 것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네, 맞습니다. 잦은 성관계는 질 이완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보형물로 성기를 확대한 파트너와 잠자리를 반복적으로 오래 하신 경우 질 이완이 실제적으로 자연분만 하신 분처럼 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관계보다는 출산, 특히 반복적인 자연분만이 질 이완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질 이완의 증상으로는 성관계 시 헐거운 느낌, 또 질방귀가 나거나 성기의 반복적인 빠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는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기존에는 내진과 질경을 통해 질 이완 상태를 확인했지만 최근에는 질의 부피와 또 수축력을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기계가 도입되어 오 분 안에 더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질압 프로브가 있는데요. 초음파 프로브와 크기는 비슷합니다. 잠시만요. 삽입하겠습니다. 이 선에 맞춰 최대한 조여보세요. 네네네, 잘하셨습니다. 풀어보세요. 수축력은 아주 좋으십니다. 프로브가 부풀어서 질 안에 용적을 측정하겠습니다. 아프지는 않으실 거예요. 힘 빼세요. 결과지를 짜잔 보여드리겠습니다. 질 압력이 사십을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좋은 질압입니다. 볼륨이 팔십 이상으로 질 이완이 굉장히 심하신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쁜이 수술을 하시거나 질 필러를 빵빵하게 넣으실 경우에 질 이완이 크게 개선됩니다.
질이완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은 다양합니다. 수술적인 치료로는 이쁜이 수술이나 임플란트, 질 성형이 있으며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는 질 tightening 레이저, 질 필러, 금실 등이 있습니다. 수술은 근육층을 복구하고 또 해부학적 모양을 교정하는 데 효과적이지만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 반면 비수술적인 방법은 회복이 빠르고 또 일상생활에 지장이 적습니다. 특히 질 tightening 레이저는 콜라겐 재생을 촉진해 질의 탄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케겔 운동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질 주변의 근육을 강화해 수축력을 유지하고 질 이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적절한 체중 유지도 중요합니다. 질 이완의 주요 원인은 출산, 임신, 노화 등이 있으며 다양한 치료 방법을 통해 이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자신감을 되찾기 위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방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에스여성의원에 상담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에스여성의원 이혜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